이미 보험부자 채널의 박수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애들 보험 과연 언제 가져갈까 편에서 잠시 소개드렸던 증여세 계산기에 대해서 소개드릴까 싶습니다. 우리가 증여세를 막연하게 생각하는데 한번 계산해 보면은 미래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증여세 계산기를 검색하셔서 열기 해보시면 저는 이미 다운로드 받아놨기 때문에 이 화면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증여해주는 대상을 선택을 합니다. 저는 자녀에게, 성년이 된 자녀에게 5억의 평가금액이 되는 집을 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5억을 넣고요. 그 다음에 증여하는 사람은 수증자에게 채무가 존재합니까? 아니요. 예. 그리고 10년 이내에 증여해 준 게 받은 게 있습니까? 아니요. 이렇게 해서 바로 계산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맨 밑에 보시면 7,200만 원의 총 납부 증여세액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우리 애한테 질문했듯이 7,200만 원이 있겠습니까? 자녀가? 예를 들어서 없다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5억 7,200만 원. 7,200도 같이 증여를 해야 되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계산을 다시 해보면 자, 8,694만 원의 이제 증여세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증여세에 대해서 집중하기 시작한 거는 부동산이 옛날 같지 않게 작은 아파트 한 채도 20년, 30년 후에 평가금액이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한 번씩 계산을 해보면서 미래에 대한 세금도 같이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서 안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앱 소개드리겠습니다.